어머니가 치워주셨나? <coughs> 와, 집 엄청 깨끗해, 형들. 뭐야? 집 진짜 깨끗해졌어요. 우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봉준이 집이라고? 집 엄청 깨끗하네. 어머니 오셨나 보다. 이것 또한 모습이. 자, 이제 냉장고 좀 채우러 가볼까? 일단 지금 라면 재고 파악 한번 해볼게요. 지금 불닭볶음면, 이거 뭔 불닭볶음면이야? 여름 한정판 불닭볶음면이 있네? 쿨 불닭볶음면? 이건 신라면 블랙. 그리고 여기 라면 하나 딱, 팔도 짜장면이 하나 있네. 자, 별로 없네, 라면이. 그럼 내가 좀 채워줘 볼까? 라면 사리. <laughs> 라면 사리. 그리고 빼서 부셔부셔를 페이크로 저기 신라면이랑 불닭볶음면 사이에 끼워버리겠습니다. 페이크 쓸게요. 부셔부셔 칠리 맛을 이렇게 하면 보이니까 이렇게 돌려서, 자, 돌려서 끼워놓고, 자, 바베큐 맛도 한번 돌려서 끼워놓고, 그 다음에 양념치킨 맛 다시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신라면으로 덮어버리기. 이러면 라면인 줄 알거든요. 봐도. 그리고 이거 하나, 이거 양념치킨 맛, 아, 떡볶이 맛이네. 떡볶이 맛도 이렇게 불닭볶음면 사이에 넣어놓겠습니다. 페이크 써버리죠. 자, 페이크. 라면인 줄 알거든요, 이 정도면. 거기다가, 자, 봉준이가 좋아하는 비빔면 시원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딱 보니까, 어? 팔도가 아니라 메밀이네? 이거 라면 사리 밑에 넣어놓겠습니다. 여기다가 옆에 라면 사리.
그리고 벌칙할 때 맛있게 먹으라고 핵 불닭볶음면. 핵 불닭볶음면 에이스 카드. 아니, 오셔야기 집에 이거 버려라 좀. 아, 나 이 새끼 미친놈 같아 진짜. 잠시만요, 방제 좀 바꿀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냉장고 좀 어디 뭐 있으려나? 어이구, 냉장고가 뭐 페리에가 왜 이렇게 많아? 냉장고 여기 중앙칸이 좀 허전해 보이네요. 중앙칸 바로 펩시로 채워버리겠습니다. 이거 알죠? 페트병 이거 한두 번 먹으면 이거 탄산 빠져서 존나 맛없거든요. 펩시, 펩시. 마지막 에이스 카드 존나 호불호 갈리는 맥콜. <laughs> 자, 달달하게 먹어라. 방금 청소한 침대 위에 <laughs> 대차로 누워버리기. 근데 편하다 여기. 아, 좋다 여기. 아니 깨끗하던데 집 형들. 근데 여기 진짜 누가 오줌 쌌나? 왜 이래 벽이 여기? 어? 왜? 누가 오줌 쌌나?
잠시만요, 여러분들. 아, 왜 이렇게 벗는 걸 좋아해, 사람들. 아! 아하, 이렇게 누워 있는 거지. 아, 근데 오늘 집 구하려고 했는데 이거 집이 없냐, 왜? 아니, 부동산이 다 닫았냐, 이거. 대회 끝나고 다시 한번 내려와야겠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반응 되게 좋아하시네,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점심 안 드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점심 안 드신 분들. 되게 좋아하신다, 이렇게, 이거. 점심 안 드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아, 안 드신 분들 많네? 밥 반찬 드릴게요. 아! 아니, 점심 안 먹었다길래 식욕 좀 돋궈드리려고. 아니, 점심 안 드셨다길래 식욕 좀 돋궈드리려고 한 거죠, 형님들. 아, 햇반 사오세요, 빨리. 늦은 분들. 햇반 빨리 사오세요. 아, 우리 선물 누님이 218개 왜 오른쪽만 보여주냐고. 218개. 왼쪽도, 야! 스까무. 아, 왜 그래요, 근데.
쓱쓱. 와, 근데 형들, 뻥 안 치고 방금 이거 했더니, 50, 50, 80명 나갔는데 이거 실화냐? <laughs> 이거 하니까 80명 나갔는데. 아하. 아, 그냥 웃으라고 한 거지, 형들. 근데 누워있으니까 편하다. 역시 돼지들은 누워있어야 돼. 맞죠? 역시 누워있어야 돼. 한숨 자고 싶다, 진짜. 아, 근데 눕방은 내가 봤을 때 새벽에 해야 돼. 눕방은 새벽에 하는 거야, 원래. 아이고, 당숙형님 어서오세요. 당숙형님 어서오세요. 우리는, 오늘은 여기 오려고 했던 게 아닌데, 원래 부동산 이제 집 찾으려고 했는데, 오늘이 또 하필 3일절이랑 겹쳤네요, 형님들. 3일절이랑 하필이면 겹쳐버려가지고, 집 볼 수가 없어가지고, 다 세 군데 들렸는데, 부동산 다 닫혀 있어가지고, 아, 다음 주에 한번 다시 내려와야겠다. 다음 주까지 이제 어플이나 인터넷으로 찾다가 몇 개 골라놓고 며칠날 보기로 딱 정해놓고 그날 와가지고 봐야겠다. 아, 나도 자고 가고 싶은데 대회 금방 있어가지고 대회 해야 되니까. 아, 우리 은코리님 100개! 아, 우리 은코리님 100개 감사합니다. 은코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자다가 일어났더니 또 졸립다. 졸리긴 하네. 그래요, 여러분들. 봉주리는 스타 금지됐잖아, 이제. 스타 안 한다 했잖아, 형들. 야, 윤철이 어서와라. 윤철이 어서와라.
아, 하필이면 3일절이 겹쳐버리네요. 근데 형님들 어떻게 3일절이 딱 겹쳐버리냐 오늘이. 아, 근데 나도 또 빠가살인 게 딱 월말결산 끝나고 방 볼 생각만 했지 3일절이란 걸 생각을 못했어. 왜냐면 BJ들이 그 날짜에 없잖아요, 여러분들. 날짜에 그게 없잖아요, BJ들이. 뭔 소리야. 아, 얼음 정수기 소리 나나 보네. 한숨 자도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숨 자도 돼요, 여기서? 아, 이렇게 졸리냐. 모텔에서 많이 잔 것 같은데.
좀 걸어다녔더니, 아, 피곤해. 오늘 운동 다 했다. 아이고. 아, 원래 집 밖으로 잘 안 움직이는데 오늘 너무 많이 걸었다. 여러분들, K3 72시간 할 때 다 여기서 잤죠? 여기 침대 위에 2명, 밑에 1명. 맞죠? 아, 근데 봉준이 운동하는 거 방송 안 해요? 여러분들? 운동하는 거 방송 안 해요? 하고 있다고요? 근데 왜 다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1400명 왜 여기 있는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그냥 침대에 누워있는데? 아, 집 구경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딱 이 정도 감전궁 같은 집만 돼도 딱 좋은데, 여기. 한쪽 방은 자면서 고양이들이랑 놀고, 한쪽 방은 딱 방송하고, 딱 좋은데, 그 정도가. 안 돼, 형들. 컴퓨터 키면 또 형들 답답하다고 뭐라 하잖아. 나 여기 컴퓨터 만질 줄 모른단 말이야, 투컴 세팅을. 나 옛날에 감전궁 점령할 때 투컴퓨터 이거 못 만졌다고 욕 존나 처먹었잖아, 형들. 이거 만질 줄 몰라.
아니, 여러분들, 평일에 비행기표 몇 시까지 있어요? 나 이따가 집에 가야 되는데. 평일에 비행기표 몇 시까지 있어요? 이따가 집 가야지. 근데 이거 이불 바꿨나? 왜 이렇게 편안하지, 이거 이불? 아니, 운영자분들이 나 좋아하는 것 같아. 진짜. 맨날 뭐. 근데 어제 여기서 과거의 유물 발견했어요, 이거. 이거 기억나는 분들 있어요? 무시새끼 때? 이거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근데 보시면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흥민 한 칸, 기뉴 한 칸, 봉준 한 칸, 은호 한 칸, 그리고 무비가 엄청 커요. 무비가 일단 4칸, 그리고 오메, 맥힘이 2칸, 오메가 있고 맥힘이가 있고. 이거 왜 그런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뭐 할 때 했던 거 아니에요? 뽀뽀할 때 하는, 뽀뽀하려고 했던 거였는데, 이제 <laughs> 거북형님이 유부남이라 그 자리 제가 채운 거거든요. 근데 이때 무비가 뽀뽀했었지, 형들. 이거 무비가 있었지. 근데 이거 좀, 오늘 만약에 오늘 한다 치면 누구 걸리나 보자. 기뉴 형? 기뉴 형 걸렸네. 야, 해교야, 어서와라. 아이고, 잘 넘어간다, 근데. 이거 좋다.
아, 진짜. 좋으면 좋다고 해, 혜교야. 언제까지 너만 숨길래? 근데 오빠는 딱 말할게. 오빠는 진짜 널 동생으로밖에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오빠는 널 동생으로밖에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감정 드러내면 곤란하다, 진짜로. 좀 잘 보이려고 노력 더 해, 그러면. 그럼 생각해 볼게, 한번. 동생이, 100% 동생이긴 한데, 너가 노력해보면 한번 생각 한번 바꿔보려고 노력은 해볼게. 응. 너도 좀 더 파이팅 해봐라. 근데 요즘 물가가 비싸네요, 여러분들. 지금 마트 이거 영수증 보고 있는데, 핵불닭 볶음면 묶음이 4,500원. 5개가 4,500원이면 한 개에 800원이죠. 그리고 라면사리 굵으면, 라면사리 5개가 1,450원. 이건 좀 싸네요. 1,450원. 확실히 아무것도 안 들었기 때문에 이건 좀 싸고. 그 다음에 메밀 비빔면 130g짜리 5개가 3,350원. 자, 이거는 그 팔도가 가격이 좀 궁금하다. 팔도 건 얼마일지. 메밀 비빔면은 3,350원인데 팔도는 얼마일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팔도. 뿌셔 떡볶이 뿌셔뿌셔가 하나에 650원. 옛날에 뿌셔뿌셔 500원 밑 아니었나? 650원까지 올라왔나 가격이? 야, 많이 올라왔네요. 그리고 펩시콜라 한 개가 1,980원으로 거의 2,000원. 한 통에 1.5리터짜리가 2,000원. 그리고 맥콜이 1,900원. 이 정도 가격이. 새벽시장. 아, 근데 나도 이 시장 안에서 뭔가 살고 싶은데. 시장 밑에 보면 떡볶이집. 아, 근데 나 여기 봉준이 집 바로 밑에 떡볶이집 있거든요. 근데 개 맛있어 보이는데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네, 떡볶이. 아, 근데 밥 먹어가지고 지금. 밥만 안 먹었어도 먹는데. 아, 그래도 1인분만 먹어볼까? 솔직히 여기 좀 맛있어 보이던데, 떡볶이. 1인분만 한번 먹어볼까? 아, 튀김. <coughs> 아우, 사시미님, 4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김밥튀김 맛있어요? 김밥튀김 팔아요? 김밥튀김이랑 그러면 떡볶이 1인분 먹어야겠다. 인정? 김밥튀김 하나, 떡볶이 1인분 하나. 김밥. 아, 안에 먹을 데 없나? 포장해 와야 되나, 형들? 잠시만요. 보조 배터리 좀 껴야 돼요. 배터리가 없어서, 여러분들. 나 현금 좀 있긴 있어. 얼마 있지? 현금 2만원 정도 있는데, 2만원, 만원이면 되잖아요. 런닝 입고 가야 돼? 아니, 저기 갈 때 런닝 입고 가야 돼? 아, 그래? 지금 깨끗해진 거 봐. 그냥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냥 친구라고 할게요. 위에 친구라고. 그래, 런닝 좀 부끄럽잖아, 형들. 형님들, 근데 봉준이 왼쪽 집이 맛있어요? 오른쪽 집이 맛있어요? 둘 다 <laughs> 떡볶이 집이던데? 어? <laughs> 여기가 봉준이 집이잖아, 형들. 그러니까 바로 밑에 두 군데가 있어. 바로 밑에 두 군데가 있어. 이 오른쪽이 있고 이 왼쪽이 있는데 여기 어디가 맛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왼쪽, 여기 오른쪽. 두 개 다 분식집이야. 나가서 오른쪽, 나가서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여기? 오케이.